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민혁이 알잖아. 같이 해보자.
응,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가구,
사슴! 이거는 뭐야?
개구,
개굴! 이거는 뭐야?
매미, 매미,
매미! 매미!
매미,
이거는 뭐야, 민혁아? 민혁아, 아, 매미 보러 가? 맞아, 거기 매미 붙어있지. 이건 뭐야?
끼끼,
딸기! 딸기야? 이건 뭐야?
아빠, 예금,
파인애플. 이건 뭐야? 아이스크림. 앉아봐. 민혁아, 앉아서. 이건 뭐야?
고래, 고래,
고래. 이건 뭐야?
응, 가고,
이거 사과. 이건 뭐야?
가고, 가고,
이거 뭐야?
고, 아가, 아가,
이거. 그래, 맞아. 이거는.
아가, 에우이,
이거는 오이. 이건 뭐야?
야오이,
야옹이. 이건 뭐야?
쿠키,
쿠키. 맞았어. 또 엄마가 찾아볼게. 인혁이 이건 뭐지?
나남,
양말. 이건 뭐야?
메개비,
개미. 이거는 뭐지?
고래,
고래다. 이거 뭐지?
삐용,
삐용. 경찰차. 이건 뭐야?
나나나,
자전거. 이거는 뭐야?
삐뿌,
삐뽀. 민혁아, 이건 뭐야?
꼬꼬기,
꼬꼬대. 맞았어. 이거는 뭔지 알아, 민혁이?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뭐야?
배,
맞아, 배야. 이거는 뭐야?
배,
엥, 소방차. 이건 뭐지?
꼬고기, 뿌뿌,
코끼리. 뿌뿌. 이건 뭔지 알아?
고기,
토끼. 민혁 이거는 뭐야?
비비비,
비행기. 비행기는 어떻게 해?
이,
이거는?
나나,
상어. 아, 무서워. 이거는 뭐야?
콕,
컵. 이거는 뭐게?
엄마,
음메, 소. 맞았어. 이건 뭐지?
이,
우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
우유 맞아. 저기 있네.
응,
이건 뭐야?
빠빠이,
오토바이. 이건 알아? 이거 뭔지?
고기,
헉, 맞아, 물고기. 우와. 또 볼게. 이건 뭐지?
곰,
곰. 맞았어. 이건 뭐야?
꼭, 삐야,
삐약이야? 이거는 오리 꾀꾀.
우리까지,
여기 앉아봐. 또, 여기 또 의자에 앉아봐.
우리까지,
이건 뭐야?
응,
이건 뭐야?
빵,
빵! 이건 뭐지?
끼끼,
끼끼 원숭이. 이건 뭐야?
콩, 떼떼,
이거. 짹짹 참새. 이건 뭐야?
어, 가구,
이건 뭐지? 사슴이 아닌데? 기린.
개구,
아, 기린. 이건 뭐야?
아구,
버스. 이건 뭐지?
가방,
가방. 이거는?
개배,
신발. 맞아, 발에 신는 거지. 민영, 이건 뭔지 알아?
이거,
이거? 이거는 뭐야?
어,
블럭.
깜,
너 어디가? 짹짹 참새. 물어봐. 이거는 뭐야?
개개, 개개,
시계! 맞아, 시계 저기 있지. 이건 뭐야?
꼬꼬개,
초록색! 이건 뭐야?
꼬꼬개,
초록색인데 이거는 뭐지?
꼬꼬개,
이거 뭐야, 이거? 바지.
바비,
초록색 바지.
꼬꼬개,
맞아. 이거는?
뱀,
뱀. 이거는?
엄마,
음메. 이거는 뭐야?
부부,
바다. 이거는?
배,
배. 이거는 뭐야?
코코인,
포크레인. 이거는 뭐야?
이카, 피푸, 피, 피, 부, 부, 땡,
기차. 맞아. 칙칙 폭폭 땡. 이거는 뭔지 알아, 그냥?
응?
이거 뭔지 알아?
카카,
사과? 이거 토마토?
카카코,
토마토. 이건 뭐게? 뭐지?
마마마,
바나나. 맞아. 이건 뭐야?
오케,
맞아, 늑대. 맞아, 늑대가 바람을 후 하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응,
양.
양, 양, 꿈,
맞아. 이건 뭐야? 공. 이거는 뭐야?
냥냥냥, 냥냥,
안경. 이건 뭐게?
고양,
우산. 이거는 뭐야?
마마이,
망망이. 이거는?
쿵쿵,
꿀꿀 돼지. 이거는?
오가.
의자. 민영이 잘했어요. 이제 엄마가 또 알려줄게. 이거는.